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꽃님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오늘 월요일 또 로뎀나무 카페에, 아, 오늘은 또 봄꽃이 세상에나 그냥 봄꽃이 올해는 진짜 한 한 달간 빨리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또 불로동 하회단지, 또 이제 칠성 시장, 또 대구의 하회단지 이쁜이들, 아, 오늘은 좀 많아요.
요 수국도 이렇게.
빨리 가볼게요. 유럽제라부터 할까요?
네.
아, 유럽제라가 세상에나.
제가 모주를 사장님한테 좀 뺏어왔어요.
아, 꽃을 보여줘야지.
모주를 안 판다는 게, 네네.
<laughs> 그래, 그래.
이거 제 주먹보다도 주먹만 해요. 언니 주먹만 하네.
좀.
예, 이렇게 큰 거를 제가 좀 달라고 너무 이뻐가지고 갖고 왔어요.
잘했어, 잘했어.
네. 요거는 라라잼. 네, 가격은 5만 원입니다.
나라제. 아, 가격은 5만 원이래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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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요거 나중에 커서 삽목도 많이 내고 새끼도 그러면 진짜.
모조예요.
모주, 모주.
모주, 네. 그 다음에, 네.
그런데 세상에 꽃대도 나오고, 와, 진짜 분홍 아주 산뜻하네요.
너무 이쁘죠? 색깔도. 네. 네, 요것도 모주예요. 컵, 네, 이렇게 보시면, 얘도 제 주먹만 해요.
이야.
얘도 보시면, 네.
아, 세상에나. 얘 이름이 뭐죠? 별빛 줄라이.
얘는, 네. 네, 별빛 줄라이.
줄라이. 가격은 이렇습니다.
네, 네.
아, 모주입니다.
네, 모주, 모주.
모주.
네.
아니, 사장님이 어떻게 이렇게 모주를 이렇게 줬어요?
네, 아, 제가 좀 달라고 했지요. 이것도 언니 주먹만 하네.
진짜?
내 주먹보다는 더 크네요.
야,
그죠? 더 크고,
쟁하네요.
이것도,
꽃대가 하나, 둘, 꽃대 계속 나옵니다. 이제 보면은 진짜 이제 3월 달부터 이제 꽃대 많이 내줄 겁니다.
네. 네, 너무 이쁘죠?
이렇게 총대도 메고 있고요.
네.
색상은 요래요. 이름은
이름은 체리 딜라이트.
체리 딜라이트
네, 가격은, 네.
55,000원. 예.
요거는 6만 원 받으라는데 그냥 제가 55,000원, 예, 예, 싸게 받았어요.
그래요.
자, 모주는 3개만 있어요.
또 모주.
3개.
아, 모주는 3개?
딱 3개만.
3개 끝났네.
네. 그 다음에, 네.
아, 그리고 이제 예. 개별 유럽 제라늄입니다.
네. 네.
개별. 아, 잎은 이렇고요. 어머, 여기도 꽃대가 하나 나오는 것 같이 보여요.
네. 나와요.
보여요. 이제 뭐 꽃은 이제 뭐 앞으로
네.
화려하게 이제 피어줄 겁니다.
이거는
이름이 라라 미즈아로.
라라 미즈아로. 예, 라라 미즈아로.
나라 미즈아로.
네, 네.
25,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빨간 홍색.
이야.
네.
아, 이쁘네요. 아우, 빨간색.
네, 그것도 너무 이쁘죠?
말굽도 잎장도 이렇게.
이쁘고.
꽃대도 옆에 하나 더 있어요.
네.
제가 찍을 줄은 몰라서 이렇게 흔들리고 하는데,
오렌지 레드.
오렌지 레드, 아, 오렌지 버드 발음을 정확히 해줘야 <laughs> 우리 콩님들 이름 정확하게 불러달라고 해서 우리가 신경을 많이 이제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오렌지 버드. 오렌지 버드. <laughs> 네, 네. 네. 오렌지 버드입니다.
오렌지 버드.
버드. 네.
가격은 어머 괜찮네요.
20,000원. 네, 20,000원.
가격 대비해서.
네.
아, 얘도 색상이 이래요.
네, 너무 이쁘죠?
너무 이쁘네 진짜.
네, 꽃분홍색, 꽃분홍색.
이 색상. 꽃분홍 뭐 보라 해도 모르겠어요.
네, 네.
내 눈에는.
꽃분홍, 꽃분홍.
에이미입니다. 가격은 아이고 세상에 가격은 이래요. 아, 색상 너무 이쁘다.
너무 이쁘죠? 에이미.
너무 이쁘네요. 잎장은 요렇고요.
네, 네.
오늘 왜 이렇게 이쁜 것만 갖고 왔어요?
네, 이쁜 것만 제가 또 쏙쏙 빼왔죠.
와, 연분홍, 연분홍.
요것도 꽃이 되게 커요, 볼이. 제 주먹보다도 더 커요.
얘도 꽃볼이 크네요. 얘도 꽃볼이 큽니다.
네, 이름은 K 엠버 미즈아루.
이름은 K 엠버 미즈 아로.
엠버.
아까 걔하고 똑같네요.
네, 네, K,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하나예요.
그럼 두 개네요. 얘가. 미즈 아로 있었어요.
미즈아루. 예, 예.
25,000원. 얘도 꽃볼이 큽니다.
네.
아, 얘는 이래요. 얘도 또 특이하니 또 투칼라 같이 요렇게 이렇게 피어 있고, 꽃은 지금 이제 피려고 이제 피어갑니다.
너무 이쁘죠?
피어갑니다. 얘도 꽃이 다 피면은 얘도 꽃대가 클 것 같아요. 대도, 아우, 대도 이렇습니다.
요거는 이름이 좀 긴데 그냥 노즈 익스라고만 해주세요.
노즈
익스 벼거 틀레이라고 이렇게 돼 있는데 요거 네, 이렇게, 네, 이렇게,
익스. 아유, 잘 글씨가 안 나와요. 버거플레이
네, 네,
노즈 억스, 노즈 억스라고만 해주시면 되겠어요.
네, 버거플레이.
노즈 억스 가격이 얼마였어요?
여기 가격 25,000원입니다.
네, 25,000원.
네, 요거는 그 유명한 스완랜드 핑크.
어머,
네.
조금 흔들리네요.
네, 요거는 심을 때 사장님이 요렇게 푹 심으시면 된다고.
푹 심으면 대가 이렇게 애목대로 이래가지고요.
네, 이렇게 앞으로 당겨가지고
약간 흔들립니다. 심을 때 좀 깊게 좀 푹 심어주면 되겠습니다.
꽃대가 계속 나오죠.
꽃대도 이렇게 나오고, 스완랜드 핑크 가격은 25,000원.
25,000원.
아이고, 얘도 쨍해요, 쨍해.
네네.
아, 얘 알 것 같아요. 예, 얘가 이름이 노즈워드, 노즈버드, 노즈버드 애플 블라썸, 블라썸.
제가 애플, 네, 로즈버드 풀 블라썸, 블라썸. 네, 네, 로즈버드 애플 블라썸.
노즈버드, 노즈버드 블라썸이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애플. 아, 가격이
가격이 이게, 아이고, 요거 가격이 15,000원.
얼마입니까? 볼까요?
네, 15,000원. 네.
15,000원입니다. 노즈버드, 노즈버드.
네, 꽃이 너무 이쁘죠?
다 아시죠? 다 아십니다. 요거. 예.
꽃이 너무 이뻐요. 그 다음에, 네.
빨리빨리 가야 돼요.
네, 널러리.
시간이 20분 넘으면. 이거 널러리? 이름이?
네, 네, 널러비, 널러비. 널러비.
널러비 가격은?
네, 25,000원입니다.
아, 가격은 25,000원.
네, 꽃도 이것도 큽니다.
꽃은 이래요. 아, 널러비.
네.
자자, 빨리 저쪽, 저 위에.
네네. 그 다음에 이제 위에 거, 이거 동백이라고요.
네네, 네.
이거 하나 있어서 갖고 왔는데, 이것도 가격은 몸값은 하는데 정말 이뻐요.
아, 꽃은 이렇습니다. 얘도 빨강이고 쨍하네요.
여기 모르셨어요.
얘도 쨍하고 동백입니다.
네, 그거 하나 있어요.
동백이 40,000원입니다. 몸값이 얘도 좀 있네요.
네, 근데 너무 이뻐요.
변종인가 봐요. 변종이 또 동백이라는 거 보니까 또 개발한 변종인가 봐요.
네.
얘도 색상이 이렇습니다. 아, 요렇고요.
네, 이것도 베리로즈 초이.
이름이 베리노즈 초이
네, 이것도 가격 몸값이 좀 있어요.
40,000원입니다. 얘도 몸값이 있습니다.
네, 주벨리가 지난번에도 인기가 있어서
아, 얘도 이렇게, 얘도 아이고, 오늘은 뭐 다 쨍한 꽃이네요.
주벨리.
등치는 크지는 않습니다. 아담한 사이즈, 아담하고 꽃대도 이렇게 나와 있고, 주빌레
네.
40,000원입니다.
네, 네.
40,000원.
연지투.
자, 이거 보세요.
연지투.
이렇습니다. 꽃은 이렇고요. 아, 연지투 35,000원입니다.
네. 네, 연지투 유명한. 네.
얘는 꽃 좀 보세요. 세상에.
이것도 주먹만 해요.
아이고, 심쿵하다. 너무 이쁘다. 아, 꽃은 이렇고요. 블루 딜러. 이거 좀 빼보세요. 꽃 이름 좀.
네, 네, 네. 블루 일러 보플라썸.
Blossom, blossom.
블라썸. 네, 블루밍, 블루밍, 블루밍.
Blue blossom. Blooming Love Blossom.
너보 블라썸. 네, 네.
정확하게 그러니까, 야.
블루밍 너보 블라썸.
아이고, 이렇습니다. 35,000원입니다. Blooming Love Blossom.
네, 네.
정확하게 불러줘야 됩니다. 35,000원. 아, 이렇습니다.
네. 요거는 지난번에 인기 상품이었는데 이거 네네네 이거 주문한 사람을 못 찾아서 그냥 제가 올리는 겁니다.
바비. 바비. 주문한 사람을 왜 또 못 찾아요?
또 예, 예. 그래서 그냥 요거 네. 근데 꽃대는 금방 나온다 합니다.
40,000원입니다. 밥입니다. 밥입니다.
네.
이것도 너무 이쁜 꽃이라고 사장님이 추천한 꽃이라고 했어요.
꽃은 제가 보여드릴게요.
밥이.
모르시는 분을 위해서.
밥이. 주문한 분 이거 왜 문자를 잊어버렸어요?
네, 네, 네.
밥이. 네, 가격은 요렇고요.
아, 이렇습니다. 싱그럽습니다. 말굽으로 이렇게 밥이 크게 좀 확대 좀 해.
바비 꽃이 이렇게 생겼어요. 네, 바비 꽃이 이렇게 정말 이뻐요. 네,
크게 확대를 해줘야 잘 안 보입니다.
네, 네.
또
그 다음에 얘도 주먹만 해요. 이번에 꽃대가 좀 큰 게 많이 왔어요.
와, 완볼이네요.
네, 별빛들이.
완볼. 가격이 별빛 드림 유명하죠?
네, 유명한 3만원입니다.
30,000원입니다. 자, 빨리 갑시다. 너무 많아서 오늘은.
자, 홍소조, 유명한 홍소조.
홍소조, 홍소조.
네, 네,
꽃이 이래요. 꽃이 이렇고요. 아, 꽃대도 옆에 또 있고. 얘는 가격이 얼마입니까?
네, 요 가격.
아, 30,000원입니다.
네, 자, 다 K 다이.
또 K.
K 다이아츠 꽃을 먼저 찍을까요?
자,
요것도 붉은색이에요.
와, 꽃 이쁘다.
K 다이아 홍. K 다이아 홍.
K 다이아 홍. 이것도 변쟁이 같아요.
35,000원.
35,000원. 꽃 한번 더 볼까요?
네.
아유, 이렇습니다.
주빌레가 한 점 더 있습니다.
자, 주빌레가 하나 더 있고요.
한 점 더 있어요.
주빌레. 주빌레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렇게 주빌레. 자, 여기 있습니다.
자, 여기 이제 마지막.
와, 얘는 주홍빛도 나요.
얘도 이뻐요. 네, 얘도 꽃볼 피면 엄청 커요.
아, 주홍빛. 오렌지? 주홍빛.
주홍빛. 네.
이렇게 꽃대도 또 옆에 있고, 이름이
네. 노엔지 해피.
노엔지 해피 이렇습니다.
해피. 네.
가격은 35,000원.
네.
아, 얘도 이쁘네요.
네. 너무 이쁘죠?
아,
요것도 다 피면 꽃볼이 주먹만.
다 됐어요?
자, 예, 다 됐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부터 저희 수국부터 찍을까요?
아, 여기부터 찍을게요.
앵, 가급.
가거수 행초입니다. 가거수 행초. 우리 꽃님들 가거수 행초.
아, 중품이에요.
이거 노지 월동 된다고 했어요?
네, 네.
요 행초 노지 월동 되나요?
네. 네, 네, 네.
된다고 했어요? 요거 아유 커요.
그러니까 네, 중부지방 같은 데는
엄청 커요. 15분? 15분 센치 15분 분이 이렇고요.
네.
아, 얘는 꽃대 계속 나옵니다. 저도 한번 키워봤어요. 이 꽃대가 속 안에 이렇게 있죠. 계속 나오고, 앵초 이 가격이 얼마입니까?
요거 14,000원입니다. 중품.
중품 큽니다.
네.
큽니다. 가고소 행초.
정말 이뻐요. 네, 꽃이 계속 나와요.
가고소 행초 14,000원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여기 신의 날이야.
네, 시래기.
야, 역시 또 봄꽃, 또 화려한 꽃 신의 날이야.
네.
빼놓을 수 없죠. 아, 얘도 꽃이 제가 한번 키워봤어요. 오래 갑니다. 오래 꽃이 피어주는 장점이 있어요. 얘는 연한 옐로우네요.
얘는 그리고
연한 옐로우. 지금 화면이 이렇게 연하게 나오는데,
꽃말이 항상 즐거움이에요. 이 꽃을 보시면서 항상 즐거우시라고.
항상 즐거움.
네.
이거는 핑크.
아, 요렇습니다. 지금 완전히 안 폈는데 요거 하나 완전히 폈어요. 보라색, 청색, 신의 나리아, 신의 나리아.
아리아.
얼마죠?
4,000원입니다. 포트는 이렇게 일반 포트보다 좀 커요.
크네요.
일반 포트보다 이게 12cm, 예, 12cm 정도.
크네. 12cm? 12cm 뭐 이래요.
네.
아, 요렇게 색상별로 요렇게 얘하고 얘하고 요렇게 색상별로 분갈이해서 올봄에 보면 되겠어요.
네. 핑크 뭐 다 있어요.
얘도
여러 개 시키시면 제가 색상별로 해서 포장해 드릴게요.
네, 그래요. 색상별로.
네.
아, 얘도 피면 이쁠 것 같아요. 핑크, 핑크. 아, 요건 빨간빛 나요. 빨간 것도 이쁠 것 같아요. 빨간 거. 얘는 연한 노랑.
연핑크도 있고.
아, 또 이건 뭡니까?
요거는 카랑코에, 네.
카랑코잖아요. 그죠?
하나 4,000원, 두 개 7,000원.
카랑코. 하나는 4,000원, 두 개는 7,000원.
두 개 7,000원.
아, 이렇습니다. 카랑코에는 뭐 얘기 안 해도 너무 잘 아시죠? 얘는 막 구석에 던져놔도 살아나는, 살아있는 카랑코. 초보자님은 무조건 얘부터 키워라. 카랑코부터. 예, 꽃대 계속 나오고.
후쿠샤 마저 두 점, 마저 입고해가지고 택배 보내고 두 점 남았습니다.
후쿠시아 몇 점 있네? 예. 두 점 남았어요.
네.
얘는 10,000원이라고 들었어요.
후쿠샤, 네.
얘도 12분 정도 되겠습니다.
네. 네.
후쿠시아 10,000원입니다.
네.
두 점 남았네요.
네. 꽃뿌리.
꽃기린, 빨간 꽃기린.
꽃길이 나왔어요. 네, 밥이 되게 좋죠?
밥도 좋고 뭐 대도 뭐 묵은둥이 같아요. 튼실하고 가격이 4,000원입니다.
4,000원입니다. 네, 그 다음에 핑크가 나왔어요.
어머, 아우 얘 이쁘네요.
네, 요거 이쁘죠? 요거는, 네, 핑크.
꽃기린인데 얘는 핑크. 아우 이쁘네요 얘.
요거는 가격이 8,000원입니다. 분이 요거보다 좀 더 커요.
더 크네요.
네.
야, 얘는 분이 13?
네, 한 13 정도? 예, 예.
13?
12에서 13 정도 되는.
더 커요. 얘는 카랑코인데도 카랑코 같지 않고 무슨 뭐,
꽃길이. 응. 꽃기린, 꽃기린.
꽃기린인데 꽃기린 같지 않고 카랑코 같아요.
<laughs> 네.
<laughs> 꽃이 너무 이뻐서.
네.
분홍색 특이합니다.
네, 3개 있습니다.
이렇게 받고요.
네.
8,000원 이렇게 받고요.
네.
여기 이제 신의 날이야. 여기도 이제 이렇게 꽃 색깔은 이렇게 청색, 이렇게 핑크, 보랏빛 나는 애 이렇게 색색깔로 시키면 되고요.
네. 자, 여기 네이시아는 지금 하나 남았는데, 네, 네, 이렇게.
또 뭐 <clears throat> 네시아를 이렇게 걸어놨는데 요거 이야기하는 거죠. 요거 행인으로 걸 수 있는 거.
네네네. 네, 네, 5,000원씩 3개 있습니다.
5,000원. 아, 요거 좀 나갔어요? 나갔어?
다 나가, 예, 다 나갔죠.
바구니 좀 나갔어요?
새로 입고 있어요.
바구니 좀 나갔어요?
예, 바구니 요것도 5,000원.
5,000원.
네, 예, 이것도 5,000원.
네, 5,000원.
네, 네이시아는 하나 남았어요.
행인으로 걸 수 있는 건 5,000원입니다. 요렇게 다이소에서 요거 걸이 사다가 요렇게 걸어서 보시면 돼요. 여기 무조건 뭐 햇볕 잘 드는 데다 요 두세 개 얹어서 이렇게 키우면 돼요.
4개 들어갔어요. 4개, 포트 4개.
서너 개 들어갑니다. 이렇게.
그리고 요거는 선라이즈라는 호야예요.
예. 호야.
제가 이건 완전히 대품인데 요거 인터넷 들어가시면 이 대품이 꽃이 엄청 많이 펴요.
호야. 꽃 펴요?
근데 요게 되게 비싸요. 한 요 반절만 있어도 25,000원 해요. 근데 제가 이거를 농장에서 구석에서 하나 찾아와서 싸게 갖고 와서 25,000원에 하나 드려요.
호야 선라이즈.
네, 보세요. 네, 여기 보세요.
어이구, 뭐 엄청 뭐 막 빡빡합니다.
네.
밥이 엄청 큽니다.
네, 엄청 커요. 이런 거 베란다에 하나 걸어놓으면 진짜.
호야 선라이즈 25,000원.
네. 네네, 25,000원.
네. 얘도 호야. 얘는 한 개 얼마라 그랬죠?
얘는 한 개에 3,500원씩이야. 네, 네.
3,500원. 요렇게 받습니다.
네.
세상에나 세상에나 수국이 벌써 나왔어요. 아이고, 수국이 꽃대가 하나, 둘, 셋, 넷, 뭐 네 개씩 있어요.
대가 좋아요, 대가. 네, 이건 5개 있어요.
꽃대가 다섯 개?
대가 되게 좋아요.
그리고 대도 그냥 묵었어요.
그래서
묵은둥이입니다. 이 보이죠? 묵은둥이에서 이렇게 세 대가 나와가지고 하나, 둘, 셋, 넷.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네.
이거 보니까 꽃대가 뭐 4개 정도는 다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네요.
네.
이건 아시죠?
네.
우리 꽃님들 꽃대 하나에 5,000원씩 올라간다는 거.
네.
그런데 4개는 기본으로 있고 5개도 있고 얼마죠?
여기 15,000원. 15,000원이요?
수국 15,000원.
네, 네.
포트는 이렇습니다.
네. 포트는 한 12cm?
포트는 12cm?
응, 응, 12cm.
12cm. 이제 요거를 토분에다가 <clears throat> 좀 데리고 있다가 토분에다 옮겨 심으면은 엄청 크게 자라죠.
응. 마당에 심어도 계속 나와요.
또 좋은 또 흙에다가 영양 있는 흙에다가 심어주고, 아니면 또 이제 날 좀 따뜻해지면 정원이나 이제 마당에 심어주면은 이제 엄청 성장이 이제 엄청 크죠. 수국 괜찮네요. 15,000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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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15,000원.
네. 그 다음에 마가릿이 들어왔어요.
마가렛.
노란 거. 네, 중품.
중품이네요. 어이구, 얘는 15cm입니다.
네, 15cm.
15cm. 얘 이렇게 노란 이렇게 겹으로 후라이 같이 두 개, 노란 거 두 개, 빨간 거 예, 두 개, 하나, 핑크 두 개 요렇게 있습니다.
네. 네. 달걀, 노랑, 예, 두 개 있고요. 네. 빨간 거는 하나, 아침에 하나 나갔어요. 두 개. 핑크 두 개. 네네. 네.
목마가래.
네, 이렇게 해서 12,000원.
아, 요렇게 중품 12,000원입니다. 아, 얘도 이뻐요. 얘 색깔도 얘도 이쁘고 꽃대는 뭐 계속 피워줄 애들이 있고요. 빨강은 빨강대로 이쁘고, 노랑은 노랑대로.
요거는 흰 거랑 이렇게 섞인 게 하나 들어왔어요.
저도 목마가래 몇 점 너무 이쁜 꽃이라.
얘는 흰 거랑 섞인 게 들어왔어요.
얘는 또 색상이 흰꽃, 핑크, 뭐 빨강도 있는 것 같아요.
흰 거랑. 네.
섞여가지고 얘는 요렇게 섞은 거 좋아하는 사람은 요 섞은 거 주세요 하면은 요렇게 그냥 분 하나에서 흰꽃, 분홍색 요렇게 볼 수가 있어요.
네, 그거 하나 있습니다. 네.
네, 12,000원입니다. 아, 그리고 얘 뭔가요?
아이비제라.
<clears throat>
아이비제라 너무 이뻐서 들어왔어요.
제라죠?
네.
아이비제라. 얘도 분은 15cm, 16cm 이래요.
꽃대가, 네, 15cm.
제가 센치를 잘 몰라서 근데 얘도 아무리 못 나가도 15cm 뭐 이래요.
15cm.
아이비제라 이렇게 투 칼라로 요렇게. 아, 아이비제라 얘도 참 이쁘더라고요. 꽃대는 얘도 꽃을 많이 많이 피워주는 애라서
계속 나와. 응. 아침에 하나 나갔어요. 6개 갖고 왔는데.
꽃대 요렇게 아이비제라.
응. 네. 너무 이쁘죠?
아, 요렇습니다. 꽃은 얘네들 뭐 엄청 피워줍니다. 이제 지금부터 계속.
얘는, 행인에 걸어 놓으시면
아이고, 이거 보세요. 꽃대 보이나요? 꽃대 보이나요? 이런 또 투칼라, 요런 꽃 쨍하네요. 얘 가격이 15,000원입니다.
15,000원이에요.
아이비 제라늄.
네.
와, 이쁩니다. 이뻐.
네.
아이고, 안 이쁜 꽃이 있나요?
네. 살살만, 네, 살살 만져야 돼요.
이것도 한번 볼까요? 이야.
너무 이쁘죠?
아, 대모루가 얘가 한 판을 갖고 왔는데요.
통으로.
아, 어젯밤에
이거 갖다 놓으면은, 바깥에다가 갖다 놓으면은 이게 또 계속 펴요.
조명 관수를 해줘야 됐었나 봐요. 얘가 흙이 말랐었나 봐요. 조금 시들었어요. 그래서 저도 좀 가져가야 되겠습니다. 저도 좀 갖다가 노지에다가 한번 심어봐야 되겠어요.
응. 얘는 계속 나와요, 노지에.
근데 꽃은 너무 이뻐요. 꽃은 노란 꽃의 속에 이렇게
약간 보랏빛 색상이.
꽃은 이쁜데 이거 좀 시들었는데 우리 꽃님들 좀 싸게 줄까요?
그래서 원래 제가 이거 6,000원 받아야 되는데 그냥 5,000원. 이게 근데 파는 이것도 15cm야. 예, 예, 예.
15cm네.
15cm.
이야, 대모루가
근데 이거는 노지에 놔두면은 꽃이 계속 막 번지면서 막 나와요.
자기네 그 정원에도 동생 심어봤죠?
저 심어, 예.
정원에.
초 11월 달까지, 예, 11월 달까지 꽃이 계속 나왔어요.
옥상 정원에 심어봤죠? 계속? 서리 내릴 때까지 꽃이 계속 나왔다고?
네네, 네네. 네네네네. 그러다가 이제 다 비어버렸죠.
이야, 이거 대무로 15cm인데 6,000원 받아야 되는데
응, 그냥, 응, 5,000원.
5,000원에 주겠다 해요.
네.
근데 대무로 치고
저도 이 색깔은 또 처음 봐서 제가 갖고 왔는데, 음.
색상은 이쁩니다. 저도 이래서 저도 하나 가져가야 되겠습니다. 두 개 만약에 꽃님이 사신다 하면 9,000원에 줄까요?
네네네. 그냥 싸게.
아, 진짜?
아, 그냥 8,000원 드릴게요. 두 개 하시면.
두 개 하면 8,000원.
네, 8,000원 그냥. <laughs> 그냥 8,000원.
9,000원에서 또 내려갔어요.
네, 그냥 8,000원 드릴게요.
두 개 사다가 정원에 좋은 흙에다 심으시면은 되겠어요. 예, 그래도 얘네들이 생명력이 강한 애들입니다. 쉽지 않아요. 지들도 안 죽고 싶어서 발악을 하는 생명체가 있는 애들이라 쉽게 죽지 않습니다. 좋은 흙에 정원에 심으면 서리 내릴 때까지 가을까지 월동은 안 돼도 볼 수 있을 거예요. 이거 두 개를 가져가신다 이러면은 8,000원에 주겠다고 해요. 아, 요렇게 받고요. 아우, 이뻐요. 대모로 나 이런 꽃 처음 보네. 노란 거 요런 거. 저도 하나 가져가서 가게 앞에 데크에서 키워야 되겠습니다.
향동백이 왔어요.
이거 동백이네요.
네, 향동백인데 향기 나는 동백인데 요거는 좀 색깔이 또 특이해서 모양이 특이해서 갖고 왔거든요.
향동백, 서양동백이라고도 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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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보통은 겹으로 해서 막 이렇게 피는 건데 요거는 이렇게 나오는 거라 네, 엄청 많아요.
이거는 꽃대가 하나, 두 개. 나는 꽃대 굉장히 중요시 생각합니다. 꽃을 봐야 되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입니다. 꽃대 10개 있습니다. 이제 얘도 곧 터뜨릴 거고요. 얘는 이제 터지내고, 분은 요렇습니다.
요거는 네, 요거는
얘도 15cm. 근데 가격이 향동백 3만원입니다.
3만 원이야.
대는 이렇게 웬만한 손가락만 해요. 대는 아주 튼실하고 키도 크지 않고 요거 택배 되겠네요.
네, 네, 네.
동백이 좋아하는 분, 저도 동백이는 무척 좋아하는데 가게 내놨습니다.
요거 카라 하나 남아. 노란 카라.
카라, 노란 카라 하나 남았다고 해요. 얘는 기본 포트, 기본 포트.
요 카라랑 있었는데 요건 나갔어요. <laughs> 두 개 갖고 왔는데, 예, 예, 나갔고요.
얘는 나갔다고요?
그거 다.
요거 노란 카라 하나 남았다고 해요. 가격이?
18,000원.
카라 몸값이 있지요?
네, 몸값이 있어요. 카라라는.
카라 왜 이렇게 몸값이 있을까요?
지금 오늘 아침에 뉴스에도 나왔어요. 생화. 저기 뭐야, 엄청 비싸다고 지금.
자, 여기 있습니다.
네.
갔습니다.
네.
야, 가고소앵초. 가고소앵초는 월동이 된다고 해요. 우리 정원에 또 가고소앵초도 심어보시면 얘네들도 계속 꽃대 올리고 피워주더라고요. 우리 꽃님들 그래도 많은 꽃 또 빨리 찍어봤네요. 오늘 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너무 영상이 길었어요. 또 한 20분 넘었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꽃님들 오늘도 이쁜 꽃 보면서 행복하세요. 저기 버뮤다 빼졌네. 아이고, 이 뭔 일이래. 얘 뺐네. 꽃이 많으니까 또 얘 뺐네요. 버뮤다 제라. 헤헤이 헤헤이 참나.
아, 그리고 아, 진짜 맞아요.
얘를 뺐네요. 요거 15cm 얘도 큽니다.
그리고
밥이 뭐 빽빽합니다.
전화.
얘 15,000원.
네, 15,000원. 전화 말고 문자로만.
버뮤다. 문자로. 예, 예, 예. 이야. 저도 얘 하나 갖고 가고 싶은데 우리 꽃님들한테 양보를 해야 되겠어요. 저 사실은 갖고 가고 싶은 애들 많은데, 내가 하나라도 들고 가면 또 한 분이 또 덜 살까봐 몇 점씩도 안 돼요. 몇 점씩도 뭐 많으면 하나 가져가겠는데 요거 뭐 한 판에 6개, 6개, 얘도 6개 뭐 이래요. 그러니까 제가 아무리 이뻐도 가져가면 또 우리 꽃님들 시키면 또 없다고 할까봐 내가 이렇게 이뻐도 못 가져갑니다.
아니, 4점 남았어요. 이거 6개에서 2개 팔리고 요거는 5개 남았어요.
얘 4점, 얘는 5점.
아침에 하나 팔리고.
이거 보세요. 얘도 벌써 2점 나가고 얘는 1점 나가고, 가격은 15,000원.
한 점. 15,000원.
얘는 15,000원.
얘도 15,000원이에요. 예, 이제 끝이에요.
아니, 그러니까 얘 빠뜨리고 찍을 뻔 알았어요.
없어요. 응, 응. 네네네.
이렇게 이쁜 애를 세상에. 아이고, 세상에 이래 이쁩니다. 이렇게. 얘는 버뮤다고, 얘는 니갈이죠.
버무다. 네. 네네네.
유럽 낸디, 니갈 낸디.
네. 오늘 아침에 어떤 분이 졸업식 저기 손녀 가는데 바구니 갖고 와서 요거랑 요거랑 2개 담아 갖고 가셨어요.
그게 현실적이지.
생화보다 이게 훨씬 낫다 하면서.
그럼 이게 낫죠.
예.
요즘은 자녀들도 엄마가 꽃 좋아하면 요런 거 사다 준다고 해요.
예. 네.
선물을.
네.
그게 실속파죠.
네네. 예.
계속 볼 수 있으니까, 또 엄마가 키울 수 있으니까.
네네.
생화는 뭐 물론 보름은 이쁘게 화병에 볼 수는 있지만, 죽잖아요. 생명이 또 짧고. 요렇게 찍어봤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은 다 찍어봤네요. 우리 꽃님들, 대구 꽃들 요렇게 찍어봤고요.
문자 말고 전화로 주세요. <laughs> 아니, 전화 말고 문자로.
문자로 주세요. 이렇게 아, 문자로 주세요. 문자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이뻐서 이렇게 또 한 번씩 이렇게 눈도장, 아, 이렇게 눈도장 찍습니다. 아, 너무 이뻐서 아, 이렇게 한 번씩 더 눈도장. 아, 이뻐요. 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